오월 첫째 주 필라 안디옥 뉴스입니다. 먼 길 오셔서 오늘까지 매시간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신 이한나 전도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은 현재 안식달 중에 계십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삼 부 예배 후에 전도팀 모임이 있습니다. 각 팀장님들은 시간과 장소를 미리 알려주셔서 은혜로운 전도팀 모임이 되도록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부 예배 후에는 전도팀 주관 제이 회 어린이 주일맞이 행사를 야외에서 할 예정입니다. 부모님들께서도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육십일 기 새가족 동반 모임이 오후 한 시 십오 분에 이백십오 호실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작은 목자님들은 목원 중 아직까지 새가족 동반 모임을 수료하지 못하신 분들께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디옥 열방교회가 오늘로 창립 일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어퍼다비 지역 다민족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안디옥 열방교회에서는 지역 주민들을 위해 Lighthouse 사역으로 After School and 비비에스로 섬기고 있고, 창립 전부터 실시한 yard sale은 이제 지역 주민들이 기다리는 연중 행사가 되었습니다. 칠월에 있을 yard sale을 위해 성도님들의 donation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오늘 일 주년 예배에도 성도님들께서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디옥 꿈나무 축구팀을 모집하고 안디옥 여름학교 에이에스에이 등록을 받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안디옥 열방교회 노방전도는 라합과 갈렙 전도팀에서, 다음 주는 칠공일 목장에서 나가게 됩니다. 전도팀장들은 미리 열방교회와 연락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세 시부터 남자 서리집사팀 주관으로 장로, 안수집사, 서리집사팀 연합체육대회가 교회 주차장에서 있습니다. 경기 종목은 족구이며 친교실 쪽 주차장을 사용하기 때문에 행사 준비를 위해서 친교실 쪽에 주차하시는 모든 분들은 오후 두 시까지 차량을 옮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일 예배 시 버를러파이 교회 입구 및 건너편 양쪽 이십 미터 도로 안으로는 주차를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쪽 시야가 가려져서 교회 입구 출입 시 사고 유발의 원인이 됩니다. 이 부분을 양해해 주시고 주차는 헥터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각종 모임 및 광고사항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